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즐겁도다.
즐겁도다 이나 세세의 환난 사망 권세 깨고 하늘이 열려 주님 다가가시 다가와서 생명의 주 예수 찬송하고
즐겁도다 세세의 사망 즐겁도다.
즐겁도다 이나 세세의 환난 사망 권세 깨고 승리하셨네.
부활하신
부활하신 주 나타나시니 천지 만물 모두 새로이 걷네.
아멘. 즐겁도다.
즐겁도다 이나 세세의 환난 사망 권세 깨고 승리하셨네.
생명의 주 예수.
생명의 주 예수 주를 이기고 무덤 문을 열고 살아나셨네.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져서 나를 향해 다시 나타나셨네.
즐겁도다.
즐겁도다 이나 세세의 환난 사망 권세 깨고
한번 더 고백합시다. 즐겁도다 이날
즐겁도다 이나 세세의
사망 권세 깨고
사망 권세 깨고 승리하셨네.
승리하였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리 보혈의 능력 무성이라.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에게
승리하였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내게 승리 주셨네.
우리 한번 더 고백합시다. 승리하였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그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아멘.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내게 승리 주셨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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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 승리를 이루시면서 우리 또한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다시 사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죄에 대해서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사는 자들 되었습니다. 우리 안에 참된 그 부활 소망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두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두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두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아멘. 예수는 주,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예수는 그리스도 선포합시다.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이 시간 우리 주님 앞에 모든 것 내어놓고 그 승리하신 주님만 의지하며 살겠습니다. 고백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영원한 승리를 주신 주님, 권능의 주님을 찬양하오니 영광 받으시옵소서.
이제는 오직 산 소망과 생명이 있을 따름이옵니다. 오늘 이 기쁜 부활절에 진리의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의 자리에 계심을 믿고 주님 전에 나왔습니다. 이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이 기쁘고 영광스러운 날에 저희 안에 죄, 죄악된 것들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참된 소망을 주시고 교회를 굳게 세우셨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은 여전히 주님의 부활을 의심하여 널리 증거하지 못했던 의심 많은 연약한 존재들이었습니다. 주님, 이 연약한 심령에 부활의 신앙을 갖게 하셔서 옛 행실을 벗고 주님의 구속의 사랑을 이웃에게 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믿음만 넘쳐나게 하옵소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죽어도 다시 살게 되는 영생의 주님을 영원히 의지하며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교회를 부활의 터 위에 굳게 세워주신 주님, 저희로 이 아름다운 터를 잃지 않게 하시며 부활하신 주님의 권능을 온 세상에 증거할 수 있게 하옵소서. 죽음과 권세에 위협받는 이들이 이 교회에 나와서 부활의 주님을 배웠고 새로운 소망과 용기가 넘쳐날 수 있는 귀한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주님께서 불의한 세상에 대하여 정의와 진리의 말씀을 힘차게 외치셨던 것 같이 저희들도 부활의 담대한 신앙에 입각하여 의를 외치고 또한 지키기 위하여 모든 곤경을 감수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질병과 절망으로 살아가는 심령들을 부활의 주님께서 찾아가 위로하여 주시며 그 모든 악한 세력들을 깨트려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들이 부활의 체험을 할 수 있게 하옵소서. 일심교회를 찾는 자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믿는 자들과 함께 하시는 주님의 임재를 체험케 하옵시고 부활의 담대한 신앙으로 불의한 세상의 생명이신 주님을 힘차게 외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시옵소서. 오늘도 부활의 메시지를 들고 단위에 서시는 조현철 목사님을 성령으로 붙드시고 권세 있는 말씀으로 저희 온 심령을 채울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 이제 사월 십삼일 국민의 뜻을 대변할 국회의원을 뽑는 총선이 있습니다. 저희들 유권자에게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사 하나님을 경외하며 진정으로 국민을 위하는 정직한 일꾼을 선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어 공의가 실천되고 억울하고 억눌린 사람이 없는, 그래서 가장 약한 자가 가장 대접받는 나라를 만들고자 애쓰는 선한 청지기 일꾼들이 많이 세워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안보를 위해 기도합니다. 북한은 핵실험과 미사일 발사 등 끊임없는 도발 위협을 일삼고 있습니다. 이 나라의 안보를 주님께서 굳건히 붙잡아 주시옵소서. 평화적인 통일을 원하는 이 민족을 광명한 불기둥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나라의 안보를 위해 열심히 기도하게 하옵소서. 예배를 도와 신령한 노래로 주님께 찬양드리는 이저 찬양단과 부활의 주님을 찬양하며 특별히 준비한 시온 찬양대 칸타타를 흠향하여 주시며 예배를 돕는 손길마다 저들의 몸을 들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충성할 때마다 하늘의 보화가 넘쳐나게 하시옵고 부활의 주님이 전파되는 곳에 저들의 이름도 기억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다시 사심을 축복하는 부활절 예배가 단순히 행사로 그치는 예배가 되지 않기를 원하오며 죽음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